안녕하세요 여러분, 커피앤톡입니다. 오늘은 저희 커피앤톡 스튜디오에 직접 사례자님을 모셔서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지금부터 사례자님이 겪으신 기막힌 이야기를 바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오 세가 된 박영순입니다. 환갑이 넘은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환갑이 되면 남편과 둘이 오붓하게 손자 손녀 재롱이나 보고 슬슬 여행이나 다니면서 살 줄 알았는데 이런 제 삶을 한순간에 망가뜨린 사건이 하나 생기게 되었죠. 이 사건으로 저희 집은 그야말로 풍비박산이 나버렸어요. 말년운이 없다 없다 이렇게까지 없는 사람은 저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저랑 남편은 반월공단에서 일을 하다가 만나게 되었어요. 같은 공장에서 일을 한 건 아니지만 공장 근처 식당에서 매일 남편을 만났죠. 작업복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은 남편이 처음이었습니다. 남편이 잘생기거나 키가 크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키는 저랑 비슷하고 얼굴도 항상 기름때에 까무잡잡했죠. 그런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많이 가더라고요. 남편과 결혼 얘기가 나오고 처음으로 엄마한테 인사를 갔는데 저희 엄마는 남편을 쳐다보지도 않았고 물도 한 잔 안 주고 내보냈어요. 저희 엄마는 저런 남자랑 결혼을 하면 어쩌자는 거냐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가뜩이나 우리 집도 형편이 안 좋은데 더 안 좋은 사람을 데리고 오냐며 니는 평생 공순이로만 살 거냐고 했어요. 어떻게 데리고 와도 공돌이를 데리고 왔냐고 노발대발하셨죠. 전 이런 엄마의 성화에 엄마 말대로 내가 공순인데 그런 공돌이 만나지 무슨 판검사 의사 만나겠어? 엄마는 양심도 없다. 내 주제에 이 사람 만나는 것도 잘 만나는 거야. 엄마도 나를 가난한 딸로 낳았으면서 뭔 욕심이 그렇게 많아? 하며 남편과 결혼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니 엄마는 네 저 남편이랑 결혼할 거면 나랑 연 끊고 가라. 그리고 두 번 다시 내 얼굴 볼 생각도 하지 말고 기껏 키워놨더니 지 애미 가슴에 대못을 박아? 하며 나가라고 저를 떠밀었어요. 그렇게 저는 엄마 가슴에 대못을 박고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저희 친정 식구들에게 보란듯이 증명을 하였죠. 남편은 워낙 성실하고 착실했기에 공장에 다니면서도 틈틈이 가공하는 기술을 배웠어요. 체구가 작아서 그런지 손끝도 아주 야무졌죠. 그렇게 묵묵히 살다 보니 남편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돈을 벌어왔어요. 그리고 떡두꺼비 같은 아들까지 키우며 남부러울 것 없는 가족으로 살았습니다. 저희는 아들 하나만 낳고 잘 키우자고 했어요. 이런 저희 바람대로 아들도 바르게 잘 커주었죠. 없는 살림에 과외 한번 학원 한번 제대로 보내주지 못했는데 공부도 곧잘 했고 속 한번 썩이지 않은 모범생으로 컸어요. 그리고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명문대 공대에 입학을 했고 졸업 후엔 수원 영통에 있는 에스전자까지 입사를 하였습니다.
이런 아들이 저희 부부에겐 희망이자 자랑이었습니다. 특히나 저희 남편이 정말로 아들 바보였는데 저한테 잘해주는 것 그 이상으로 아들한테 헌신을 다했어요. 아들이 입사를 하게 되면서 따로 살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과 아들은 세 달에 한 번씩 낚시도 다니고 등산도 가곤 하더라고요. 저는 어쩌다 한 번씩 따라다니곤 했죠. 그리고 저희 아들 스물두 살 되던 해 이제 아들놈 다 키워놨고 지 밥벌이도 알아서 하니 장가만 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저희 가족에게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일이 하나 생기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처음 회사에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는데 대장이랑 간이 좋지 않다는 소견을 듣고 대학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받게 되었는데 직장암 사 기라는 판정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저희 아들 나이 서른두 살이었어요. 이제야 인생이 조금 피는 것 같은 아들에게 암이라니. 어떤 부모라도 자식이 암에 걸렸다는 얘기를 듣게 된다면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일 겁니다. 저 또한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어요. 하나밖에 없는 내 새끼가 내 아들이 암이라니. 아들이 아플 동안 엄마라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제 자신이 한심스럽고 원망스러웠습니다. 아들은 혹시나 저희 부부가 걱정을 할까봐 건강검진을 받았다는 얘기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까지 받은 거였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아무 소리도 못하고 울기만 했어요. 원래부터 변비가 좀 심했던 아들이었는데 요 근래 입맛도 없고 밥도 잘 안 챙겨 먹어서 변비가 더 심해졌대요. 그러니 살도 엄청 많이 빠졌다는데 설마 이게 암 증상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고 했죠. 단순히 스트레스라고 생각했다는데 이 소식을 듣게 된 저희 남편은 조기 퇴근을 하고 집으로 왔어요. 툭 하고 건들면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눈으로 눈물까지 그렁그렁 맺혔더라고요. 이런 남편은 저보다 더 큰 충격에 빠졌어요. 그날 셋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병원에선 이미 복막이랑 간에까지 전이가 되었다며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당장이라도 그 의사에게 찾아가 우리 아들 좀 살려달라고 매달리고 싶은 심정이었죠. 아들은 직장에 암이 꽉 차서 내시경 검사도 금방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당장 직장암으로 제일 유명한 대학병원을 찾아갔고 그곳이 유일하게 하나 남은 희망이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도 돌아온 말은 수술이 불가하다는 말이었고 항암 치료밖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했죠. 저희 아들은 항암을 구 차까지 진행한다고 했는데 칠 차까지 하고 간에 전이된 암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어요. 한 번은 아들이 거울을 보며 엄마, 이 얼굴이 내 얼굴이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는데 뒤에서 몰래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아들 앞에서 절대 울지 않기로 남편과 약속을 했거든요. 근데 아들은 구 차까지 진행을 해야 하는 항암 치료를 많이 버거워했어요. 그리고 도중엔 그만하고 싶다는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저희 남편이 아들에게 큰 소리를 쳤어요. 부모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다면서요. 그리고 남편과 아들이 아주 크게 싸웠죠. 결국 아들은 병원에서 말기 진단 의사소견서를 떼어가지고 왔고 지가 자처해서 호스피스 병동으로 들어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편히 삶을 마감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면서요. 본인을 놓아달라고 하더라고요. 놓아달라는 그 말에 얼마나 가슴이 시리던지 자기의 가치를 지키고 싶다는 아들의 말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도 아들이 아픈 이유로 공장까지 그만두고 아들 건강 회복에 힘을 썼는데 직장암에 좋다는 음식과 항암 치료에 좋다는 음식을 찾아 아들에게 그것만 주었어요. 특히 버섯류가 면역력에도 좋고 암세포를 억제한다고 하여 남편은 몸에 좋다는 버섯을 사왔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직접 산으로 채취를 하러 다녔어요. 예전부터 워낙 남편이 나물이나 버섯 같은 걸 산에서 잘 가지고 오는데 아들이 아픈 이유로 산에 자주 다녔어요. 그리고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그날도 산에 가서 나물이랑 버섯 좀 따온다고 했어요. 전 그런 남편에게 오늘은 웬만하면 가지 말라고, 폭염주의보까지 내려졌는데 그러다 당신도 큰일 난다고 했죠. 그러니 이상하리만큼 오늘 꼭 갔다 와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때 같으면 갔다 올게 라고 인사를 하는데 유난히 그날따라 나 갈게 라고 인사를 하며 나갔어요. 남편의 그 말이 좀 찝찝하긴 했지만 제 느낌처럼 그 말이 마지막 인사가 되어버렸네요. 남편은 그 길로 집에 돌아오지 않았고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져버렸습니다. 전화도 꺼져 있었고 이틀이 지나도 집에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저는 불안한 마음에 경찰서고 구조대고 다 전화를 해봤는데 그런 신고는 들어오지 않았다고 했어요. 절망적인 심정으로 가까운 지구대를 찾아가니 일정 시간이 지나야 신고를 받아준다고 했죠. 그 기간 동안 아픈 아들에게는 아빠가 사라졌다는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 신고를 하러 갔는데 성인 실종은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다고 하는 겁니다. 치매나 범죄 혐의점이 없으면 아예 수사 자체를 착수하지도 않는다고 하는데 실종 신고만 접수가 된다고 했죠. 저는 경찰관들에게 제 사정을 구구절절 다 얘기하고 지금 우리 애가 아픈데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되돌아오는 말은 집에 가서 기다리라는 말뿐이었죠. 그렇게 저희 남편은 칠 년 동안 돌아오지 않았고 저는 아들마저 잃게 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했던 아들이 무려 이 년이란 세월을 살다가 낙엽이 지는 가을날 낙엽처럼 눈을 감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제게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많이 보고 싶다고 하였고 이제 나 때문에 고생하는 일 없을 테니까 엄마도 엄마의 삶을 살라고 했죠.
그리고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다면 내가 아버지 꿈에 나타나서 빨리 엄마한테 가라고 얘기를 해준다고 했어요. 그 한마디에 저는 인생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죠. 그렇게 저는 생사도 모르는 남편 없이 아들을 혼자 보냈어요. 그리고 이날 이때까지 혼자 살며 아들의 병원비를 갚고 있었죠. 아들이 호스피스 병동에서 이 년 정도 살았으니 그 병원비도 만만치 않았어요. 남편이 모아둔 돈은 이미 다 쓰고도 남았으니 빚만 남아있는 상태였어요. 저는 손에 잡히는 대로 일을 했어요. 이날 이때까지 건물 청소며 음식점 서빙이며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일을 했어요. 살던 집을 팔면 조금이나마 돈을 건질 수 있었지만 남편이 돌아올 수 있다는 생각에 칠 년 동안 그 집에서 혼자 살았습니다. 심지어 집 전화번호까지 살려두며 전화기는 그대로 두었어요. 저는 답답한 마음에 점도 보러 다니고 기도도 하러 다니고 정말 붙잡을 수 있는 건 다 붙잡았습니다. 남편의 행방만 알 수 있으면 모든 걸 할 수 있었죠. 사설업체에 의뢰를 해볼까도 생각했습니다. 시댁 식구들도 다 제게 손가락질을 했어요. 네 사주팔자가 남편하고 자식 잡아먹는 사주팔자라며 어디서 이딴 애가 들어와서 집을 풍비박산 냈는지 모르겠다고 제게 소금까지 뿌리셨으니까요. 아무리 그래도 제 심정만 할까요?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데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집 전화기가 막 울려대는 겁니다. 이 새벽에 집으로 전화를 할 사람은 없었죠. 그리고 다들 핸드폰으로 연락을 하지 누가 집 번호로 연락을 합니까? 전화기 화면을 보니 모르는 번호였고 전 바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지지직거리는 소리만 들릴 뿐 아무런 대답이 없는 겁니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라고 했고 얼마 안 돼 전화가 뚝 끊겼죠. 저는 쎄한 느낌이 들어 그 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는 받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파출소에 찾아가 남편에게 연락이 왔는지 물어보며 다녔어요. 경찰들도 저를 귀찮아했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남편을 찾을 때까지 온다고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을 찾았다는 경찰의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저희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지역에서 연락이 왔어요. 무려 칠 년 만에 남편을 다시 보게 된 거죠. 저는 버선발로 남편이 있는 지역 파출소로 내려갔고 그곳에 가니 얼굴이 온통 수염으로 뒤덮여져 있는 남자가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서만 봐도 제 남편인 걸 알 수가 있었죠. 저는 그런 남편을 향해 현준 아빠 하곤 불렀어요. 그러니 남편도 절 받고 제게 다가오는 겁니다. 전 그런 남편을 붙잡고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있다가 이렇게 나타난 거냐고 엉엉거리며 울었죠. 그러니 남편의 첫 마디가 우리 현준이 잘 보내줬냐고 하는 말이었어요. 아들이 하늘나라에 간 걸 알고 있는 듯 했죠. 저는 어떻게 알았냐고 하니 꿈에서 저희 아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세상에 새하얀 옷을 입고 남편에게 도망치라고 엄마한테 가라고 했다는데 꿈에 깨어나 아들이 좋은 곳으로 갔다는 걸 알 수 있었대요. 저는 여태까지 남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남편의 이야기를 쭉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살아서 온 자체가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어요. 남편은 마지막으로 산에 간 기억은 어렴풋이 난다고 했어요. 그날이 무진장 더웠던 것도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바위에서 발을 헛디딘 것까지 기억이 난다고 했어요. 눈을 떠보니 어딘지 모르는 곳에 와 있었고 머리는 깨질 것처럼 아파서 그때 머리에 문제가 생겼다는 걸 짐작했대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아무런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남편은 한동안 누워있다가 일어났고 세 평도 안 되는 방 같은 곳에 나와 주변을 살펴봤는데 산속이었다고 했어요. 어떤 남자 둘이 밖에 있더랍니다. 남편은 그 사람들에게 여기는 어디냐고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어보니 남편에게 자기네들이 목숨을 살려줬으니 목숨값을 내놓으라고 하며 말도 안 되는 돈을 요구했다는 겁니다. 남편은 도와준 건 고마운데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냐며 내려가는 길 좀 알려달라고 했대요. 근데 그 두 명의 장정들한테 씨알도 안 먹히는 말이었고 어김도 없는 일이었다고 했어요. 반항을 하면 할수록 더욱 남편에게 압력을 가했다고 했죠. 그리곤 어딘지도 모르는 산속에서 노동을 하기 시작했대요. 그 돈을 다 갚을 때까지 일을 하라고 했다는데 남편이 몇 번이나 도망을 치려고 해도 어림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 두 사람의 감시가 매우 심했고 인적도 없는 곳이라 다른 사람들한텐 도움도 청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남편은 칠 년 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상세하게 얘기해 주었어요. 남편은 날짜도 시간도 모른 채 세월을 보냈고 대충 계절만 알 뿐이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두 사람에게 완전히 정신적으로 지쳐있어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정도까지 갔었다고 했었죠. 그 정도로 심각한 얘기를 하는데 저는 갈라지고 거칠어진 남편의 손을 붙잡으며 눈물만 흘릴 뿐이었어요. 그러다 점점 시간이 지나니 남편도 어렴풋이 기억이 돌아오게 되었대요. 다른 기억은 잊어버린다고 해도 저희 가족 이름 석자와 저희 집 주소와 전화번호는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속으로 외우며 반복했다고 하더라고요. 더 소름이 돋았던 건 몇 년 전 저희 집 전화로 전화를 건 것도 남편이었더라고요. 그 두 사람과 어느 정도 신뢰가 쌓였을 때 산에 내려와 마을 같은 곳에 가게 되었대요. 새벽이었는지 개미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다고 했죠. 그리고 틈을 보인 그 두 사람을 따돌려 공중전화로 달려갔대요. 제일 먼저 집으로 전화를 했는데 시골 공중전화이다 보니 연결음만 가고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고장난 전화기였다네요. 그리고 어김없이 그 두 사람에게 붙잡혔다고 했죠. 그 이후로 더더욱 감시가 심해져 아예 밖으로는 나올 수도 없었고 본거지까지 옮겨 또 다른 곳으로 갔다고 했는데 남편은 가는 길도 볼 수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철두철미한 놈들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왜 이런 착한 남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 분통이 터졌어요. 그리고 남편이 저희 아들 꿈을 꾼 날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죽을 힘을 다해 그곳을 빠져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죽기 아니면 살기로 눈에 보이는 대로 무작정 달려나와 마을이 있는 곳까지 나왔대요. 그리고 제일 먼저 파출소를 찾아가 몸을 숨겼다고 했어요. 파출소에 간 남편은 제 이름과 연락처 그리고 집 주소를 말했고 실종신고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네요. 그렇게 제게 연락이 온 거죠. 저희 남편은 떨리는 목소리로 우리 현준이가 날 살린 거라며 아무런 희망도 없이 살고 이대로 살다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꿈에 아들이 나오니 용기가 생기더래요. 아버지라는 말을 들으니 없었던 용기가 생기는데 아들을 위해서라도 아들이 하라는 대로 해주고 싶었다네요. 그렇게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진짜로 저희 아들이 남편을 살렸다는 표현이 맞는 게 그날따라 그 두 사람이 술에 취해 인사불성이었고 그 틈을 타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다는 겁니다. 저희 남편은 하염없이 아들 이름을 불러대며 통곡을 했어요. 그렇게 경찰은 남편의 진술을 토대로 수사에 착수를 하였어요. 근데 문제는 남편이 그 사람들의 인상착의는 알았지만 어느 산에 있었는지 알지 못했기에 수사에 난항을 겪었어요. 그 동네 산이라는 산은 전부 다 찾아봤는데 이미 그 흔적은 사라지고도 남았다고 했죠. 근데 정말 다행히도 최근에 본거지를 옮긴 그 사람들의 차량과 모습들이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남아있었고 몇 개월에 걸친 수사 끝에 드디어 그 사람들을 잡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 두 사람을 다시 봐야 된다는 생각에 많이 힘들어했죠. 혹시 모를 보복 때문에요. 하지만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는 형사분의 말에 용기를 갖고 소송을 하였고 재판을 통해 일 심에서는 이 년 유월을, 이 심에서는 오 년을 선고받게 되었어요. 오 년이라니 오십 년은 선고해도 모자랄 판이었어요. 저희 남편이 억울하게 산 칠 년이란 세월보다 더 짧은 시간이었죠. 저 사람들 분명 지옥에서라도 그 벌을 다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남편은 길고 긴 재판이 끝나고 나서야 아들의 얼굴을 보러 갈 수 있었어요. 모든 걸 끝내고 가야 마음 편히 아들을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했거든요. 평소 자연을 좋아한 아들이기에 벚나무로 수목장을 했어요. 그리고 마침 아들을 보러 간 계절도 봄이었는데 저희가 오는 걸 알았는지 아주 환하게 벚꽃을 피우며 반겨주더라고요. 남편은 아들이 잠들어 있는 벚나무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한참을 아무런 말도 못하고 울더라고요. 저는 남편의 야윈 등을 어루만져주며 우리 현준이가 다 하늘에서 우리 지켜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자고 씩씩하게 잘 살아가자고 했습니다.
사실 지금도 많이 불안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남편과 두 손 꼭 잡고 잘 이겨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의 길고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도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커피앤톡님과 인터뷰를 하면서 많은 위로를 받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인터뷰를 하면서도 사례자님께서 몇 번씩이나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에 저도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동안 겪은 일들만 생각하면 아직까지도 참담한 심정이라고 하셨어요. 아드님을 잃으신 슬픔 또한 얼마나 참담하실까 감히 짐작이 안 갑니다. 사례자님도 슬픔에 가슴을 몇 번씩이나 내리치셨는데 남편분은 아직까지도 악몽을 꾸신다고 하세요. 하루빨리 그 상처가 치유되시길 간절히 바라고 그간 함께하지 못하셨던 날들 이제라도 함께하시며 사례자님과 남편분의 앞날에 편안하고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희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앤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